자, 이번에 이제 녹화할 영상은 이제 우리 시청자분이 리뷰를 부탁하신 7강 조타수. 일단 채널은 사람 없는 이 채널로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타수 같은 경우는
세이크 밑줄님 어서오세요.
발사수를 일단 좀 볼까요?
So now can you tell me where you want to be in time? There's a million different places and a million different heights. I'll climb the tallest of the mountains, the highest place I find.
발사수는 일단 랜덤이죠. 랜덤인데 일단 많이 쏘긴 하는데, 앞전에 제가 한번 써봤었을 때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었던 기억이 나긴 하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스페이드 세븐님 건데,
이피 쓸어모으기님 어서오세요.
네, 들어가자마자 <clears throat> 그냥 앞쪽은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니구나. 네, 너무 많네요. 이거는 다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그냥 지나가려 그랬는데 생각보다 몹이 많아서 이거는 몰아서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이제 이 친구도 네, 그냥 A컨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친구의 문제점은 그거네요. 이레이저랑 딜 씹힘이 있네요. 이러면 좀 이제 신경 써서 컨트롤을 해줘야 되죠. 개할이 용병이 인기가 좀 있었던 건 맞지만은 데미지가 좋은 용병은 아닙니다, 그거. 저는 솔직히 개할 그렇게 좋아하질 않았었거든요. 네, 가능하면은 발화 걸린 애들을 쏴줄게요. 아, 이거 데미지 씹히는 거는 조금 귀찮네요. 확실히 저번에도 포상을 많이 못 먹었던 이유가 이 데미지 씹힘 때문에 그랬던 것 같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한 번씩 계속 컨트롤 할 때마다 신경을 써줘야 된단 말이죠. 근데 이렇게 신경을 쓰다 보면은 이제 이 행운 획득이 꺼지는 경우가 많아서 어쩔 수 없네요. 용병하고 이제 제 캐릭터랑 좀 떨어져서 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렇게 되면은 결론은 저거거든요. 발화 걸린 애를 제대로 못 때리거든요. 그럼 이제 포상이 좀 많이 안 벌리겠죠, 생각보다. 얘는 그냥 드리블 하면서 끌고 가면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이동하면서 자꾸 제 쪽으로 붙어버리면은 데미지 씹힘이 발생을 하니까는 멀리서 그냥 쏘면서 따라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데미지는 7강 용병인데 상당히 높게 나오고 있죠. 일단 행운 획득이 한번 꺼졌고, 아, 이거 행운 획득 맞추기 힘드네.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개알이랑 변입 중에는 무조건 변입이요. 무조건 저라면은 변입을 씁니다. 개알 안 씁니다. 그러니까 이제 한 번에 몰아서 해도 좋고요. 이런 데미지가 좋은 용병들은요, 어차피 조금씩 몰아서 해도 됩니다. 근데 이제 저처럼 방금 전처럼 이렇게 막 행운 획득이 끊길 것 같으면은 애초에 그냥 처음부터 많이 몰아서 잡는 게 제일 좋죠. 이제 많이 모아서 하면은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용병이 이제 공격 모션이 짧은 친구들은 이제 데미지를 많이 먹어갖고 사냥을 오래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 때문에라도 가능하면은 잘 조절을 해야 되죠. 마리수를. 무조건 많이 몰아서 한다고 하는 게 좋은 게 아닙니다. 아, 이거는 위로 안 올라갈게요. 왠지 느낌이 싸하거든요. 위로 올라가면은 몬스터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확 들었네요. 네, 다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알 싫어하는 게 아니라요. 개알은 써보면 알지 않나요? 개알은 써보면은 본인들이 포상 많이 못 먹는다는 거 뻔히 알고 있는데, 근데 가격은 다른 거랑 비교하면은 어차피 개알이랑 변입이랑 가격이 비슷한데 포상 많이 먹을 수 있는 변입 쓰고 말지 굳이 포상 많이 못 먹는 개알 쓸 이유가 없잖아요. 게다가 심지어 요즘에는 사람들이 더 비싸게 팔고 있죠, 가격을. 그런 용병은 이제 살 가치가 없는 거죠. 요새 그래서 드라큘라도 사람 말 안 하잖아요. 사람들이 가격 너무 올려받으니까. 여기서 이제 끝으로 한번 몰이할까요? 여기서 이제 애들 모으면 되겠죠. 근데 이게 이제 안 좋은 점이 용병이 여기서 놀고 있으니까 애들이 안 오네요. 모르겠어요. 방송이 뭐 얼마나 영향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가격은 뭐 자기들 멋대로 막 엄청나게 올리다 보니까는, 저는 그래서 가격이 비싸갖고 사지 말라고 많이 말씀을 드리거든요. 근데 제가 사지 말라고 해도 사람들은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살 사람은 다 사고 또 뭐 하고 싶은 사람들은 뭐 자기들 마음대로 다 하죠.
이핀트러모우비님 어서오세요.
그래서 이제 이미 사고 오면은 이제 저랑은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 저는 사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 상대방은 사서 가져온 거고, 이제 그러면은 이제 본인 원하는 스타일대로 이제 게임을 하시면 되는 거고, 기왕에 사신 거면은 이제 잘 쓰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본인들 선택입니다. 저는 그냥 조언을 할 뿐이지 막 무조건 이렇게 하세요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정답은 없는데 기왕이면 제가 이제 추천을 드리는 거는 손해가 안 나는 쪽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다 보니까는 그래서 그런 거죠. 물론 예외인 용병도 있긴 있습니다. 아예 그냥 애초부터 손을 안 대야 되는 용병이 있긴 있는데, 네, 생각보다 지금 포상이 많이 안 올라갔죠. 이거 정리해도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일단 조타수가 데미지 씹힘이 있다 보니까는 이 발화 걸려있는 애들을 제대로 때리기가 쉽지 않네요.
어차피 여기서 이제 정리되면서 포상이 확 올라가거든요. 조타수도 일단 AI는 좀 똑똑하네요. 예, 보시면은 제가 A컨을 하고 있는데 이 A컨 하는 중간중간에 이제 조타수가 알아서 막 주변에 애들을 한 번씩 쏘죠. 이게 이제 AI가 좋은 애들이 자동으로 그 타겟팅을 해갖고 걔네를 공격하는 거거든요. A컨을 하는 도중 중간중간에 이런 식으로 알아서 애들을 때리면은 포상 먹는데 좀 도움이 되겠죠.
킹말이님 어서오세요.
조타수요? 이거 다 정리하면은 30억 충분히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근데 이제 마지막에 그 행운 획득이 꺼질까봐 그게 좀 걱정되네요.
유나님, 님 어서오세요.
이거 1분 안에 다 정리되겠는데. 네, 그거 이미 아까 던졌던 저거였는데. 그러니까 친분을 이용해서 남한테 아이템 바꿔서 그냥 먹고 짠 거죠. 근데 이터널 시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먹고 짤 놈들은 항상 먹고 다 째기 때문에 믿을 놈이 하나 없습니다. 그래서 본인 실제 친구 아닌 이상은 아무도 믿으면 안 돼요. 본인밖에 믿을 사람이 없습니다. 아, 뭐야. 왜 안 죽어? 오케이. 생겼다. 네, 여기까지인가 보네요. 이 이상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요거 좀 때리다가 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이제 사냥했는데 43억 7천 먹었네요. 43억 7천. 43억 7천인데 아까 초창기에 그 입구 쪽에서 이제 그 행운 획득 놓친 거랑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 네, 몬스터 좀 낭비됐던 거 그거 생각하면은 한 45억까지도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일단 포상은 이 정도 먹었네요. 어이씨 뭐야. <laughs> 네, 방종 누를 뻔했죠 또.